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니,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니. 그렇다면 희망이 없는 걸까요? 아닙니다. 로마서 일 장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기억하세요. 로마서 일 장은 복음으로 시작했습니다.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바울이 왜 우리의 죄를 낱낱이 드러냈을까요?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. 우리에게 복음이 얼마나 필요한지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. 의사가 병을 진단하는 이유는 환자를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잖아요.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 치료약이 바로 복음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. 우리는 죄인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습니다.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.